사주상담가 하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또 고치시길 간절히 원하시는 게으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게으름에 관한 많은 영상이나 책들은 게으름은 단지 후천적이며 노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서술합니다. 하지만 사주를 공부하는 입장에서 보자면 게으름은 분명히 타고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주의 기운이 들어선 모양에 많이 다르기는 합니다만 무토일간이나 토가 많은 사주가 대체적으로 움직이기 힘들어하는 경향이 있으며 무관일주나 도화살이 많은 사주가 노는 것은 부지런하지만 이 외의 것들은 상대적으로 조금 게으른 편에 속합니다. 우리는 제각각 다른 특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당연히 잘할 수 있는 것, 잘 못하는 것도 어느 정도는 타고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좋은 목소리와 표현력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그렇지 못한 사람보다 상대적으로 노래를 잘 부를 수 있을 확률이 훨씬 높겠죠? 마찬가지로 움직이는 게 힘든 사주, 게으름을 타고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무언가를 할 때 더 많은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음치도 노력하면 가수까지는 아니더라도 음치 탈출이 가능한 것처럼 게으른 사람도 연습하고 노력한다면 초슈퍼 부지런한 사람까지는 아니더라도 게으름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게으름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말해볼까요? 다른 것은 몰라도 게으름은 전 세계 상위 10% 안에 든다고 자부하는 제가 알려드리는 게으름에서 벗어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 우리는 에베레스트에 오를 필요가 없다입니다. 신과 함께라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 영화에서는 저승사자들이 통과하는 여러 종류의 지옥이 나옵니다. 혹시 그 영화를 보셨다면 그 지옥 중에 내가 가게 될 곳은 어느 지옥이 될 것 같은가요? 영화를 보고 나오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자신이 가게 될까봐 두려워한 지옥은 어디이실 것 같으신가요? 그것은 바로 게으름에 빠져 사는 사람들이 가게 되는 나태지옥이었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빨리빨리를 외치며 오랜 시간을 일하는 데 할애하고 바쁘게 사는 한국 사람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곳 중에 하나가 나태지옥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마음이 안쓰럽기도 했어요. 주위를 돌아보면 다들 그렇게 바쁘게 열심히 사는 것 같으니 자신이 게을러 보이고 무능력해 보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혹시 회사 잘 다니고 계신가요? 학교도 꼬박꼬박 잘 나가고 계신가요? 만약 내가 지각도 하지 않고 결근 결석도 없이 회사 생활 잘 하고 계시는데 쉬는 날 하루 종일 누워서 TV만 보는 것으로 죄책감을 느끼며 자신을 게으르다고 자책하시는 것이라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남들은 남들의 삶을 살고 나는 나의 삶을 살면 됩니다. 열심히 회사 다니고 학교 다니는 것도 모자라 쉬는 날 자기 개발을 위해 공부하고 열심히 운동하고 남는 시간에 사교 활동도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꼭 그게 정답은 아니잖아요. 사람마다 타고나는 에너지 통의 크기가 다릅니다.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해도 에너지가 넉넉하게 남는 큰 배터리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용량의 배터리를 달고 살아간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대개는 주중에 열심히 일하고 공부했다면 주말에는 쉬면서 배터리를 충전해야 다시 한 주를 돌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SNS를 보면 주위에 너도 나도 여행, 공부, 성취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쏟아내니 마음이 불안해지죠. 나 혼자 뒤처지는 것 같고 무언가를 해야 할 것 같은 마음에 조바심이 나서 남들이 좋다던 등산을 합니다. 등산 너무 좋죠. 좋은 공기도 마시고 자연의 기운도 받고 너무 좋지만 무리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남들 다 산에 오른다고 나까지 산에 올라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저 사람은 저 사람, 나는 나예요. 사실 나는 동네 산책만으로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데 나의 욕심은 에베레스트 정도는 올라야 운동했다라고 생각하니 현실과 이상의 차이가 나에게 죄책감을 던져줍니다. 회사 잘 다니시고 학교 잘 다니시는 걸로 충분해요. 그러한 일이 얼마나 많은 힘이 소비되는지 아시나요? 그것만으로 당신은 충분히 게으르지 않습니다. 그러니 죄책감 가지지 마시고 쉴 때는 푹 쉬고 마음껏 게을러지세요. 두 번째 방법은 선택과 집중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마다 타고나는 배터리의 크기는 다릅니다. 그리고 게으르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배터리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작은 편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정된 에너지를 최대한의 효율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집중해야 합니다. 여기 게으름을 부리며 소파에 누워서 멍하게 핸드폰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몸은 누워있고 눈은 멍하지만 머릿속은 정신없이 바쁘게 돌아갑니다. 아, 내가 이렇게 게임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일어나서 잠깐 운동만 하고 올까? 토익 공부해야 하는데 시험 신청부터 하고 공부하는 게 나으려나? 영어 단어 외우기부터 해야 할까? with shadowing이 그렇게 해야 하는데 도움이 된다던데 그걸 할까? 아, 근데 점심은 뭘 먹어야 하지? 정말 초단위로 너무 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분주하게 뛰어다닙니다. 이미 생각만으로 나의 에너지들이 푸스 하고 사라지다가 결국 아무것도 하기 싫어집니다. 아, 모르겠다. 일단 잠이나 자자.
안 그래도 기운이 없는데 생각하는 것에 에너지를 소비하고 너무 많은 생각들에 이미 기가 질립니다. 그러니 다시 자리에서 일어나기도 전에 벌써 힘이 없는 신비로운 경험을 하게 되신 적 다들 한 번씩은 있으실 거예요. 잠깐 산책이 떠올랐다면 다른 아무 생각은 하지 마시고 산책을 다녀오세요. 샤워하시면서 영단어 공부가 떠올랐다면 그냥 영단어 공부만 잠깐 하세요. 우리의 몸도 한계이고 머리도 한계예요. 아무리 많은 아이디어들이 떠올라도 우리가 소화할 수 있는 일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 의식적으로 생각을 줄이시고 한 번에 하나씩만 차례차례 하나에만 집중하는 것을 습관화하세요. 생각하는데 내 소중한 에너지를 소비하지 말아요. 세 번째 방법입니다. 왜 회사 다니는 게 힘이 들고 자꾸 관두기를 반복하게 될까요? 노동 강도, 인간관계, 적성, 많은 것들이 복합적으로 연결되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일이 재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가족들과 어울리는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일터에서 보냅니다. 잠자는 시간이랑 잠깐의 저녁 시간을 제외하면 거의 깨어있는 시간의 대부분이라고 이야기한다 해도 과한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 오랜 시간을 적성에 맞지 않고 흥미 없는 일을 해야 하니 안 그래도 부족한 나의 에너지가 급속도로 소비됩니다. 또 하기 싫다, 가기 싫다는 부정적인 생각이 나의 배터리를 빨리 방전되게 하죠. 혹시 온라인 게임에 빠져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정말 동경하는 연예인을 좋아하고 팬이 되어서 활동해 본 적은? 그것도 아니라면 사랑에 빠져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우리가 아무리 게으르고 나태하다고 해도 무언가의 재미를 느끼고 빠지게 된다면 그것은 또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가 되어버립니다. 밤샘하고 4시간 자고 다시 일어나 게임을 하고 몇 시간씩 서서 스탠딩 콘서트를 즐기면서도 힘든 줄 모르죠. 전날 업무로 아무리 피곤해도 새벽같이 일어나 데이트 준비를 하며 화장을 하고 들뜬 마음으로 옷을 고릅니다. 이것이 내가 좋아하는 것이 나에게 주는 힘이에요. 내가 정말 즐길 수 있는 좋아하는 일을 업으로 한다면 나도 에너지를 받으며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최소한 내가 좋아하는 일을 즐기면서 할 수 있다면 일하는 순간만큼은 게으름 부리지 않고 집중해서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회사에 출근하는 것이 마냥 힘든 일인지는 않을 거예요.
혹은 지금 내가 다니는 회사, 혹은 또 내가 할 수 있는 업무에서 내가 좋아하는 점을 찾을 수 있도록 하세요. 좋아하는 점을 단 하나도 찾을 수 없는 직업이나 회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점을 찾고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에너지를 얻으세요. 네 번째 방법은 우리의 배터리를 늘리는 방법입니다. 모든 자기개발 영상과 책에서 항상 강조하는 것, 바로 독서와 운동입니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독서와 운동을 강조하는 걸까요? 진부하고 이론적이지만 그만큼 효과적이고 탁월한 방법이기 때문이죠. 다들 너무 잘 아십니다. 근데 알기는 하시지만 실행으로 옮기지는 않으시죠. 그러니 계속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독서는 간접적인 경험으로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찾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해주고 운동은 나의 체력을 좋게 합니다. 둘 다 결과적으로 나의 부족한 에너지를 채워주고 끈기를 갖게 하는 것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하나의 방법은 나의 사주를 공부해서 나에게 부족한 기운을 보충해주고 넘치는 기운을 덜어주는 오행 보충법을 참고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토가 많다면 토의 기운을 덜어내고 무관사주라면 관성이 주는 기운을 보충해준다던가 목, 화의 기운을 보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나의 사주를 보는 방법은 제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행 보충법은 차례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게으름을 극복하는 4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게으름은 결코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나의 타고난 에너지가 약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나의 삶에 불편을 주고 나를 힘들게 한다면 분명히 마음만 먹는다면 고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한때 게으름으로 세계 상위권에서 이름을 떨쳤던 사주상담가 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